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번에 새롭게 나온 게임이지요. 애니메 디멘전. 여러분 gem 수급이죠. Gem 많이 모자르실 것 같은데 이 gem 어디서 어떻게 얻는지 오늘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렵지 않으니까 쭉 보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갑니다. Let's go. 자, gem은 일단은 어디다 쓰냐면 보통 샵에 가시면 여기서 쓰는 거예요. 캐릭터, costume, gold boost. Gold boost는 아니죠. 캐릭터와 그 다음에 코스튬을 사는데 대부분의 gem을 사용을 하는데요. 자, 첫 번째로 수급하는 방법은 바로 이겁니다. 그렇죠. 현질입니다. 바로 그냥 로벅으로 꽉 사면은 꽉 들어옵니다. 이게 효율이 안 좋을 것처럼 보이지만 얘는 캐릭터를 한번 사면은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 더 이상 캐릭터의 성장 요소들이 없기 때문에 진짜 내가 뭔가를 사고 싶다 그러면 한 번 정도는 질러서 딱 사주는 게 게임 진행에서는 아주 좋습니다. 특별히 저렙일 때 요렇게 비싼 녀석들 있죠. 비싼 녀석들을 사게 되면은 정말 효율이 좋기 때문에 현질을 하는 게 꼭 그렇게 후그짓은 아닌 게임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현질을 통해서 수급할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여기 오른쪽에 보면 퀘스트라고 있습니다. 이 녀석 딱 누르면 총 하나, 둘, 셋, 넷, 5개의 퀘스트가 있는데 4개는 이렇게 진행을 하면 얻을 수가 있고 이 4개를 다 진행하게 되면 마지막으로 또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총 150개를 이렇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로그인 하면은 하나 얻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챌린지라고 있습니다. 타임 챌린지라고 여기 있죠. 혼자 들어가서 애들 때려잡아가지고 100마리당 하나씩 보상을 받는 그런 모드인데요. 저기서 200마리를 잡게 되면은 이제 또 30개를 얻게 되고, 그 다음에 플레이를 통해서 던전 들어가서 플레이를 3번 하면은 또 얻게 됩니다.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과 게임을 하게 되면 또 30개 얻고요. 요걸 다 하게 되시면 30개 얻어서 하루에 최대 150개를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요것도 쏠쏠하기 때문에 무조건 무조건 하셔야 되는 거죠. 이 게임을 하실 거면. 그래서 150개를 저렇게 확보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세 번째 방법은 레벨업입니다. 레벨이 초반에는 올리기가 쉽기 때문에 이 보석을 수급하는 방법 중에 하나기는 한데 1렙이 올라갈 때마다 25개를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벨업은 뭐 이 게임은 만렙이 없는 게임이기 때문에 계속 레벨업을 하면 25개씩 계속 받을 수가 있어요. 노력에 의해서 또 gem을 수급할 수가 있지요. 레벨업을 통해서 25개 획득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코드입니다. 코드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코드가 나와요. 자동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쭉 쓰시면 되는데 여기 코드 같은 경우는 무조건 gem만 주는 건 아니고 부스트도 주고 gem도 주고 왔다 갔다 합니다. 여기 있는 코드들 한번 제가 써보도록 할게요. 지금 75,000 좋아요까지 나왔고 10만 개가 되면 또 나오네요. 자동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건 되게 좋다. 자, 누르신 다음에 퍼스트 코드라고 치시면 되는데 요거는 이제 부스트이기 때문에 제가 썼고요. 그 다음에 20K AD gift라는 게 있습니다. 20 딱 하시면 30분 부스트, 요렇게 또 이거는 이제 드랍 부스트네요. 여기 떴죠, 이렇게. 그 다음에 TY430K 라고 치시고 go를 딱 누르면 이건 이제 150gem, 이렇게 해서 이제 gem을 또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나온 마지막 코드인데 50KDROPS 50K drops라고 치시면 30분 부스트 이렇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있네. something 75K. <laughs> 코드가 초반이라 많이 나오네요. SOMETHING 75K. 자, 기간 제한이 있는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잘 보시고 빨리빨리 쓰시면 됩니다. 요거는 드랍 부스트에다가 gem까지 또 이렇게 <laughs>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드랍 부스트 1시간 반, 이거 다 쓰시면 1시간 반 넘을 건데, 아니, 경험치 1시간에 드랍 부스트 1시간 반인가 또 이렇고 gem도 지금 두둑하게 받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또 gem을 코드로 얻을 수가 있고요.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뭐냐면 이 게임 또 던전 RPG기는 한데 요런 게 있습니다. 잠수대가 있어. 잠수대. 자, 5분에 5개 받을 수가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들어오시면 이제 골드랑 gem이랑 받을 수가 있는데, 골드 같은 경우는 5분에 340, gem 같은 경우는 5개입니다. 이게 적은 양처럼 보이지만 뭐 2, 3일 좀 오토 돌리시면은 뭐 한 개 캐릭터는 충분히 살 수 있는 그런 양이고요. 참고로 이 게임은 auto clicker로 auto를 하시면은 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신 얘네들은 오토를 해주는 게 여기 있어요. 그래서 요걸 키시면 15분마다 서버를 바꿔가면서 저장도 하고 또 안 튕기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토 클릭 하지 마시고 여기서 요거 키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또 뭐 1600개가 모였으니까 한번 또 다른 거 사보도록 하지요. 뭘 살까? 뭘 살까? 뭐가 좋을까? 일단은 제가 검 캐릭은 하나 있어서 검 캐릭이 아닌 녀석으로 한번 토도로키를 한번 사볼까? 제니츠를 사볼까? 제니츠는 검 캐릭인데 고조를 사볼까 지금 생각 중인데, 일단 궁이 짧은 녀석으로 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45초, 40초, 40초네요. 일단은 고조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고조 이렇게 구입했고, 또 잠수 한 2, 3일 타면 또 1600 모이니까 요거는 뭐 그렇게 아끼실 필요 없을 것 같고, 뭐 존버하시는 분들 있는데 굳이 존버할 필요가 있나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게임 좀 하고 잠수 좀 하면 금방 또 모으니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gem 수급하는 방법, gem 구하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이외에는 뭐 다른 방법은 없고요. 새롭게 나중에 추가가 되면 나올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현재로선 요게 다니까 이렇게 수급하셔가지고 원하는 캐릭터, 원하는 코스튬 꼭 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인피니트 드래곤 인드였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지요. 인바.